아빠 최고! 아빠 최고! 오빠야. 오빠야.
짠하네. 짠하네. 나는 고양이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별로 관심이 없던 사람이다. 그런데 지금 우리 집에 고양이가 8마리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마이러버, 지금부터 이 사람을 낱낱이 고발하겠다.
근데 오빠야, 여기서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다.
아니, 끝내라. 제발. 말하지 마라, 마이러버야.
얘네들 엄마 고양이도. 오빠야, 얘네들 엄마 고양이 중성화 시켜줘야 된다. 벌써 3번 넘게 임신해갖고 옛날에 낳았던 새끼들도 다 죽었단 말이야.
그래, 중성화 해주라. 시청에 연락하면 되는 거 아이가?
근데 문제는 엄마 고양이가 새끼들 울면서 찾으러 다닌다. 지금 밖에 비도 오는데 비 다 맞고 돌아다닌다. 하루 빨리 만나게 해줘야 되는데 시에다 <laughs> 연락하면 맨날 며칠을 기다려야 한단 말이야.
새끼랑 같이 잘 살고 있는 걸 만다고 생이별하게 만드노.
새끼들 상태 봤다 아이가. 인자 작는데 저래 놔두면 죽는단 말이야.
그게 다 자연의 섭리다. 어쩔 수 없지 뭐. 우리 집에 고양이가 없는 것도 아니고 6마리나 있는데.
아, 우리 집에 고양이가 6마리나 있으니까 너네는 그냥 자연의 섭리대로 죽어라.
아니, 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노.
얘들아, 아저씨가 너희는 그냥 자연의 섭리대로.
아, 됐다 됐다. 엄마 데리고 온나. 말싸움도 안 되고 마이러버 졸라 짱난다. 그 뒤로 마이러버는 바로 어미 사냥에 나섰다. 무시저래 비장하노.
아, 어미 고양이가 경계가 장난이 아니야. 안 잡힌다, 안 잡혀.
오호, 그래? 어미냥아, 힘내라. 저 아줌마한테 제발 잡히지 말고 자연에서 마음껏 자유롭게 살거라. 제발 부탁이다.
까똑. 오빠야, 잡았다. 어미냥이.
에라이. 그렇게 경계가 심하다 카더만 어째 또 잡았노? 신은 마이러버 편인갑다. 퇴근 후 방문을 열어보았다. 어미냥이가 새끼냥이들과 같이 있다. 어? 애용이 닮았네? 예쁘게 생겼다. 서로 알아보드나?
어, 완전 감동 아이가. 눈물 난다 진짜.
영상 찍어놨나? 나는 뼛속까지 유튜버다.
이거 봐봐봐.
잡혀온 어미냥이가 새끼냥이들을 보더니 눈이 동그래진다. 와, 진짜 알아보네. 고양이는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못 알아본다 카드마.
그니까 근데도 알아보더라. 감동이제.
사람이고 동물이고 역시 엄마는 엄마네. 아, 진짜 짠하네. 그래, 있는 동안에 너희들 엄마랑 행복하게 지내라. 근데 몇 마리는 많이 아파 보이는데 괜찮은 거 맞나?
지금 약 먹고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말인데 아픈 애들을 분리시켜야 하는데 오빠야 좀 도와줘.
아, 피곤한데 쉬고 싶은데 안 도와준다 하면 또 혼자 낑낑대면서 억수로 신경 쓰이게 할 게 뻔하다. 빨리 하고 치아부자. 그래, 뭐 하면 되노?
일단 다이소를 가자.
응? 벌써부터 피곤하다. 뭐를 이래 잔뜩 또 산다. 내 돈 아니제. 격리장을 만든다나 어쩐다나. 이럴 거면 아예 보호소를 차리라.
보호소? 사실 안 그래도 내 얼마 전에 아는 사람한테 보호소 해보겠냐고 소개받았는데 진짜 해볼까?
어? 그건 또 뭔 소리고?
아니다. 그냥 해본 말이다.
소름. 순간 등줄기에 땀이 났다. 무섭다, 진심으로. 이것저것 사들고 집으로 돌아왔다. 짐을 다 쏟아붓더니 내보고 격리장을 만들란다. 아, 도와달라는 게 아니고 내보고 만들라고? 어떻게 만드는데?
나는 모르지. 오빠야가 알아서 만들어 봐봐. 공대생 출신 아이가.
이걸 팍! 근데 만들다 보니 욕심이 난다. 공대생의 자존심. 기깔나게 만들어서 깜짝 놀라게 해줘야겠다. 칼각을 맞추고 사이즈를 재고 모양을 만들어갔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만 맞추면 완성이다. 그런데 마이러버야, 네트망 하나 어디 갔노?
어? 그게 마지막인데? 모자라나?
아, 모자란 가시나. 네가 샀다 이가.
뭐하노? 안 가나?
오대를.
다 있어.
아,
귀찮나? 그러면 그냥 대충 마무리해라.
대충이라니. 대충이라니. 공대생의 자존심을 뭘로 보고 지금 대충이라 카노. 우여곡절 끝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완성을 시켰다. 이게 뭐라고 뿌듯하네. 아, 인자 좀 쉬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다.
오빠야, 아직 일 안 끝났는데. 인자 고양이들 격리장에 옮겨야 되는데.
응? 뭐라고? 어떡하지? 아, 그래.
에휴, 짠하네. 근데 문제는 엄마 고양이가 새끼들 울면서 찾으러 다닌다. 하루 빨리 만나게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시즌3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이번에 시즌3 특별히 마이러버의 목소리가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1번 목소리와 2번 목소리를 남겨놓을 테니까 어떤 목소리가 더 괜찮은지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빠야, 얘네들 엄마 고양이 중성화 시켜줘야 된다.
오빠야, 얘네들 엄마 고양이 중성화 시켜줘야 된다.